안녕하세요. 저는 28살로 올해 봄에 결혼을 했습니다. 지금은 신혼 1년 차예요. 남들은 깨가 쏟아져도 모자랄 시기에 저는 지금 이혼을 한 해 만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애가 없을 때 이혼하는 게 더 편할 것 같거든요. 근데 남편은 오히려 제가 예민한 사람이라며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의견도 한번 들어보려고 사연을 보내요. 저랑 남편은 4살 차이가 나요. 흔히 궁합도 안 본다는 4살이라고 하죠. 전 이제 그 말이 가장 싫습니다. 남편은 제가 26살 때 만났어요. 저희는 장거리 커플이었죠. 남편은 서울에서 근무했고 저는 부산에서 근무했습니다. 저희는 운명처럼 만났어요. 제가 태국으로 놀러갔을 때 아름다운 해변에서 만나서 같이 놀다가 서로 번호를 주고받았죠. 솔직히 그때는 낯선 외국 땅에서 만난 한국인이 진짜 반갑게 느껴지더라고요. 호기심이 생겼었죠. 아무래도 여행지다 보니까 같은 상황에 놓이더라도 외국이라는 이유로 좀 더 상황이 로맨틱하게 느껴졌어요. 남편이 먼저 한국으로 귀국했고 며칠 뒤 저도 한국으로 귀국했습니다. 종종 일하면서도 남편이 생각나긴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남편도 마찬가지였던 것인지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다시 한국에서 재회하게 되었고 운명처럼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시간을 되돌린다면 과거에 제 머리채를 잡아서라도 뜯어 말리고 싶네요. 저희는 부산과 서울을 오가며 전화는 매일같이 했지만 실제로 만나는 날은 많아야 한 달에 한두 번 정도였어요. 아무래도 둘 다 일을 하는 직장인이다 보니 시간을 맞추기도 쉽지 않았고 보통 한 번 만나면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저녁 또는 일요일 낮 정도까지가 함께 할 수 있는 스케줄이었죠. 결국 저희는 2년 열애 끝에 결혼을 했어요. 직장은 제가 부산에서 서울로 옮겼고 오랜 기간의 장거리 연애 끝에 드디어 매일 얼굴을 마주보며 살 수 있다는 사실에 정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근데 그 두근거림은 채 1년도 가지 못해 지금 매 초마다 무너지고 있지만요. 제가 진지하게 이혼을 생각한 이유는 남편의 커다란 단점 하나 때문입니다. 바로 식탐이죠. 진짜 미칠 것만 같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가 갈수록 예민해져가는 게 너무 눈에 보여요. 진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정말 사연을 적으면서도 분노가 치솟네요. 저희 남편은 먹을 것에 환장한 것 같아요. 연애 때는 정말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제 남편이 이렇게 먹을 것에 집착하는 사람일 줄은 꿈에도 몰랐죠.
연애할 적에는 그냥 먹는 것을 정말 좋아하네 정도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자주 보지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 거 좀 더 양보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남편은 그냥 배려해야지 이런 생각이란 게 없어요. 같이 먹는 사람에 대한 예의, 존중 이런 것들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루는 제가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갑자기 먹고 싶은 음식이 딱 땡겨서 꼭 먹고 싶은 그런 날이요. 제가 평소엔 안 그러다가 그날따라 유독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한 마리 시켰죠. 치킨이 도착해서 세팅을 남편과 함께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울렸습니다. 전화를 받았더니 회사 일 문제로 후임이 전화를 걸었더라고요. 급한 일이다 보니 저에게 실례를 무릅쓰고 전화를 걸었다 했죠. 그래서 괜찮다고 남편 보고 먼저 먹고 있으라고 한 후 방에 들어가서 전화를 받았어요. 진짜 길어봤자 한 20분 정도 전화를 하고 방을 나왔죠. 그리고 치킨을 먹으려고 남편 옆에 앉았는데 거짓말 안 하고 치킨이 3조각 남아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20분 동안 한 마리 가까이 다 먹은 거였어요. 심지어 남겨놓은 치킨들도 죄다 가슴살 뿐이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상했지만 꾹 참고 물었어요. 자기, 왜 이것만 남았어? 다리랑 날개는? 이러니까 진짜 해맑게 웃으면서 아, 자기가 너무 늦게 나와서 내가 기다리다가 그만 다 먹어버렸어. 미안해. 이러면서 헤헤 웃는 얼굴에 주먹을 꽂아버리고 싶더라고요. 아니 진짜 상식적으로 남길 거면 반은 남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남은 치킨들이 왜 다 가슴살인데? 다리랑 날개는 2개씩 오면 자기 하나씩 먹고 남은 하나씩은 내 거잖아. 라고 했더니 아, 먹을 것 같다가 치사하게 왜 그래. 아, 미안하다 그래. 이러고 쥐가 되려 삐져가지곤 쿵쿵거리며 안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먹고 싶어서 기다렸던 치킨이었던 것도 뻔히 알고 있던 사람이 정말 도무지 이해가 안 갔어요. 또 어떤 날에는 너무 매콤한 게 먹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그래서 직장에서도 하루 온종일 오늘 저녁에 대구볼찜 먹어야지 하면서 저녁에 대구볼찜 먹을 생각에 부풀어 있었어요. 저녁에 중짜로 시키려고 하니까 남편이 저보고 낭비가 심하다며 자긴 대구볼찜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만 먹으니까 소짜로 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짓말하지 마. 그래놓고 다 먹을 거잖아. 라고 했더니 자긴 한사코 조금만 먹는다면서 소짜로 하라고 윽박을 지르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소짜로 시켰죠. 배달이 도착하고 나서 먹으려고 세팅을 하고 있는데 또 제 전화가 울리더라고요. 이번엔 시어머니셨는데 그 며칠 뒤에 있는 제사 문제로 전화가 오셨어요. 제가 전화를 받으면서 남편한테 제 몫을 남기지 않으면 진짜 화낼 거라고 단단히 못을 박고 어머니와 전화를 했죠.
근데 저도 저번에 치킨 사건 때문에 마음이 너무 조급해지더군요. 그래서 시어머니랑 전화를 서둘러 마무리했습니다. 한 15분 정도? 진짜 20분도 안 돼서 전화를 후다닥 끊고 부엌으로 달려갔더니 남편은 이미 다 먹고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내 몫을 제대로 남겼겠지? 하면서 뚜껑을 열었는데 저는 대구볼찜을 시킨 건지 콩나물찜을 시킨 건지 순간적으로 헷갈렸잖아요. 양념이랑 남은 콩나물들 말고 제가 먹으려고 했던 대구는 작은 살덩이 세네 조각만 있더라고요. 제가 소파에 드러누워 TV를 보고 있는 남편에게 다가가서 자기야, 이거 지금 나보고 먹으라고 남겨놓은 거니? 라고 부들부들거리며 말을 했더니 응, 왜? 라고 해맑게 물어보는 거예요. 와, 진짜 화가 정말 너무너무 많이 났는데 배도 너무 고프고 소리를 지를 기력도 없어서 일단 밥을 남은 콩나물과 양념에 비벼서 먹고 쌩하니 지냈습니다. 한 이틀 그렇게 무시하면서 지냈더니 자기도 나름대로 느끼는 바가 컸던 건지 분위기를 풀려고 그날 저녁 와인이랑 케이크를 사오더라고요. 딸기 생크림 케이크였는데 저랑 분위기를 풀기 위해 사온 케이크인데도 포크로 위에 데코되어 있는 딸기만 콕콕콕 찍어서 지 입에 쳐넣는 걸 보니 속에서 천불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갑자기 혹시 먹는 것들 가지고 식탐을 부리는 건가? 라는 합리적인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후로 계속 남편이랑 함께하는 식사 자리를 관찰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꼭꼭 씹어먹는 버릇이 있어 항상 먹는 속도가 느려요. 반면 남편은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양을 후다닥 먹습니다. 관찰해보니까 햄버거를 시키면 감자튀김이 각자 하나씩 나오잖아요. 그럼 저희는 한 곳에 같이 부어서 먹습니다. 저는 햄버거 한 입, 감자튀김 하나 이런 식으로 조금씩 먹는데 남편은 감자튀김이 두 개 부어놓은 것들이 다 없어지면 그제서야 자기 햄버거를 까서 먹더라고요. 감자튀김을 집어 먹을 때도 제가 하나씩 집어 먹으면 5개씩 입에 넣어 먹고 그러는 겁니다. 짜장면을 시켜 먹을 때도 저흰 세트로 탕수육이나 칠리새우를 항상 시켜 먹는데 탕수육이랑 칠리새우가 동이 나야 자기 몫의 짜장면을 뜯어서 먹더군요. 또 같이 삼겹살을 먹으러 고깃집을 같이 가면 제가 1인분 정도를 먹을 동안 혼자서 4인분을 다 먹습니다. 그래놓고 항상 우리 오늘 5인분을 먹었다고 말해요. 이게 진짜 무슨 기적의 계산법이죠? 진짜 적으면서도 헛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진짜 이게 적어서 나열하면 하나같이 사소한 것들인데 진짜 저런 걸 매일 일상처럼 겪으니까 사람이 너무 예민해지는 거예요. 또 저는 항상 뺏길까봐 허겁지겁 먹게 되고 그러니 매일 소화불량을 달고 살았어요. 제 몫을 빼앗기기 싫어서 그렇게 먹고 소화불량을 겪는 아내 보고 제 남편은 그렇게 미련하게 입에 넣을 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대요. 그러면서 저보고 왜 이렇게 식탐이 많냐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제 몫을 따로 뺏어 먹거나 그랬습니다. 만두를 시켰을 때 10개 나온다면 제 거 5개 빼서 이거 내 거니까 손대지 마! 이런 식으로요. 그랬더니 저보고 누굴 닮아서 이렇게 식탐이 많냐는 겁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본인 문제를 본인이 제일 모른다는 점이 특히 매우 신기했죠. 이성의 끈이 끊길 듯 말 듯 줄타기 하는 상황은 연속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혼까지 결심하게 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날은 금요일이었죠. 아침 출근 시간부터 몸 상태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으슬으슬 춥고 오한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출근하고 나니까 본격적으로 아프기 시작했고 이마가 불에 댄 것 마냥 뜨거웠고 열이 너무 나서 결국 조퇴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한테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집에 일찍 와서 쉬겠다고 퇴근하는 길에 제가 좋아하는 소고기 야채죽을 사와달라고 부탁하고 전 약을 먹고 잠들었어요. 퇴근 시간이 다가왔을 때 남편한테 전화를 걸었더니 죽을 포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맙다고 하면서 남편을 기다렸어요. 근데 퇴근길에 들리는 죽집은 한 곳밖에 없는데 저희 집에서 차로 10분 정도 걸리는 곳이거든요. 근데 15분이 지나도 안 오길래 베란다로 아파트 밖을 내다보니 남편 차에 불이 켜져 있더라고요. 저희 아파트는 야외 주차장이거든요. 근데 남편이 불이 켜진 차에서 내리질 않는 거예요. 저는 걱정이 돼서 겉옷 하나를 걸치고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처음엔 정말 두 눈을 의심했어요. 왜냐하면 남편은 자동차 내부에 작은 불만 켜놓은 채로 죽을 퍼먹고 있었거든요. 저는 살금살금 다가가서 문을 확 열어젖혔습니다. 그랬더니 허버허버 하면서 깜짝 놀래더라고요. 그제서야 남편이 먹고 있던 죽그릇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 남편은 제가 아파서 부탁했던 소고기 야채죽을 차 안에서 먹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 내 죽이야? 물어보니 남편은 아무런 대답도 안 하더라고요. 죽이 포장된 쇼핑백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죠. 그 말은 즉슨 제 죽을 저에게 주기 전에 자기가 먼저 입에 넣고 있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한 석 달 전 제가 아파서 죽을 부탁했었던 때가 기억이 났어요. 그때도 남편이 조금 늦게 왔었는데 포장된 죽을 열어보니 숟가락도 빠져 있었고 죽량이 저번에 제가 직접 포장을 했을 때보다 현저히 양이 작아서 아니, 그 돈 받고 고작 이 정도 양만 포장이라고 담아주면 그 가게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 라고 화를 냈더니 남편이 에이, 요즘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가 보지. 우리가 참자. 라고 절 달랬었거든요. 그러면서 반 정도 담겨있던 죽도 저랑 남편이 나눠 먹었었어요. 제가 설마 싶어서 야, 너 저번에 내가 아팠을 때도 밖에서 죽 몰래 네 입에 넣고 가져왔냐? 이러니까 남편은 얼굴이 빨개지고 아무런 대답도 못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열이 너무 많이 나서 어질어질하고 몸도 으슬으슬 추워서 죽을 것만 같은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더라고요. 저는 남편을 물끄러미 쳐다보다 그냥 집으로 먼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곧장 안방으로 들어가 캐리어를 꺼냈고 옷가지를 몇 개 간추려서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더 이상 남편 얼굴을 보면서 지낼 자신이 없더라고요. 뒤늦게 집으로 들어온 남편은 화들짝 놀라면서 제 옆으로 달려와 지금 뭐하냐며 되려 언성을 높였습니다. 저는 싸늘하게 놔 라고 얘기를 하고 간단하게 짐을 싼 후 휴대폰과 지갑을 들고 그 길로 신혼집을 나왔습니다. 친정으로 가자니 친정은 부산에 있어 조금 버거울 것 같더라고요. 제 차에 시동을 걸어 죽을 하나 포장하고 근처에 보이는 모텔로 들어가서 죽을 먹고 약도 먹은 후 한숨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다음 날이 주말이어서 정말 다행이었죠. 휴대폰을 켜보니 남편에게 부재중 전화를 비롯해 카톡 등등 수많은 연락이 와 있더라고요. 화냈다가 달랬다가 사과했다가 매달리다가 혼자서 북도 치고 장구도 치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정말 머리끝까지 화가 나면 되려 차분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저는 모든 연락들을 다 확인한 뒤 친정에다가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는 반갑게 전화를 받곤 딸 뭐해? 라고 물어보셨는데 목소리를 들으니 진짜 울컥하더라고요. 저는 눈물이 쏟아지며 꺽꺽거리며 엄마랑 전화를 했습니다. 처음에 엄마는 제가 울면서 전화를 거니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이어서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엄청 놀랐어요. 엄마랑 아빠는 그 길로 기차표를 끊으시곤 당장 서울로 갈 테니 어디 있는지 말을 하라고 하셨죠. 저는 제가 기차역까지 데리러 갈 테니 서울역에서 보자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엄마가 남편한테 전화해서 한 소리 한 모양이더라고요. 남편한테 빗발치듯 연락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카톡을 보니 왜 연락 안 받아? 부부 사이에 일어난 일을 왜 일러 바쳐? 전화 받아. 너 미쳤니? 아니 사소한 싸움을 왜 일러 바쳐서 내가 장모님한테 욕을 들어야 돼? 등등 연락이 오더군요. 시간이 지나 부모님이 서울역에 도착했고 저와 만났죠. 저는 부모님을 만나서 그동안 당했던 서름을 토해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너무 이혼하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저는 이제 그 말이 너무 지긋지긋해요. 먹을 것 가지고 왜 그렇게 치사하게 구냐는 말이요. 먹을 것이 있고 없고의 문제를 떠나서 저는 같이 밥을 먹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이기적이라고 생각해요. 다만 그게 먹을 것에 국한되어 있는 거겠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먹을 것에서 생활습관까지 점점 이기적으로 변할지도 모르는 남자와 한평생을 살을 부비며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묵묵히 들으시곤 시댁은 이 문제를 알고 계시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말하지 않았다고 했죠. 저희 엄마는 그 자리에서 바로 시댁에 전화를 거셨어요. 안녕하세요, 사부인. 저 민지 엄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 민지랑 이서방이 부부싸움을 했는지 제가 민지 아빠랑 서울에 올라와 있는데 혹시 오늘 시간 되시면 제가 민지 데리고 그쪽으로 갈 테니 이서방도 그쪽으로 오라고 전해질 수 있으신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영문도 모른 채로 일단 알겠다고 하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부모님과 시댁에 도착하니 남편은 시부모님 옆에서 안절부절 못한 채로 앉아있고 시부모님은 영문도 모른 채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셨죠. 제 손을 잡아오시는 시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에 저는 눈물이 차올랐고 엉엉 울면서 이때까지 있었던 일들을 모두 상세히 말했어요. 제가 집을 뛰쳐나오게 된 이유까지요. 제 이야기가 끝나자 시아버지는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하시며 잠시 담배 한 대 태우고 오겠다며 저희 친정 아버지와 베란다로 나가셨고 거실엔 저와 남편, 양가 어머님들만 앉아 계셨죠. 남편은 얼굴이 빨개진 채로 벙어리 마냥 아무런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민지가 한 말이 진짜냐는 질문에도 조개마냥 입을 꾹 다물고 있었죠. 시어머니는 진실이란 것을 깨달으시곤 저에게 너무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남편이 어렸을 때는 시댁이 너무 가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시아버지가 자수성가하셔서 어느 정도 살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없어서 못 먹고 당장 내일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니 먹을 게 생기면 무조건 많이 먹곤 했대요. 근데 그 버릇이 아직까지 있는 것 같다며 서운하게 해서 너무 미안하다며 사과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가 사과하실 일은 아니라고 했죠. 그러고 남편을 봤는데 남편은 끝까지 제게 사과 한마디 안 하고 앉아만 있더라고요. 그때 시아버지와 저희 아빠가 자리로 돌아오셨습니다. 시아버지는 제게 세아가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자식을 잘못 가르쳐서 장가를 보냈구나. 정말 미안하구나. 라고 하셨어요. 사실 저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 자기 잘못을 부끄러워하고 고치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거나 좀 더 나은 쪽으로 변하려는 의지만 보였다면 이혼을 하겠다는 말을 내뱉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시부모님들이 제게 여러 차례 사과할 동안 이 사단의 원흉인 남편은 얼굴만 시뻘개진 채 가만히 앉아만 있는 모습을 보니 제 결혼 생활에 가망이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전 이혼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저 사람을 남편으로 한평생을 살고 싶지 않아요. 합의이혼하고 싶어요. 라고 했더니 시댁 식구들 모두가 눈이 동그래지더라고요. 전 그렇게 제 입장을 통보하고 친정 부모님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부모님께 미안하단 말 말고는 할 말이 없더라고요. 부모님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며 제 결정을 존중하겠다고 하시면서 다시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일이 저번 주에 일어난 일인데 어제 남편으로부터 장문의 카톡이 한 통 왔어요. 여보, 솔직히 이런 사소한 문제로 이혼이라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래, 내가 죽 좀 먹은 건 정말 미안해. 나도 너무 배가 고파서 잠시 미쳤었나 봐. 근데 겨우 그런 이유로 이혼이라니? 이혼이 무슨 장난인 줄 알아? 빨리 나한테 미안하다고 말하고 집으로 들어와. 지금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연락도 안 받고. 적당히 좀 해, 진짜. 먹을 것 가지고 치사하게 왜 그래? 알겠어. 앞으로는 이 음식 안 건들면 되겠지? 당신 진짜 예민한 거 알아? 라고요. 저는 이 카톡을 읽자마자 이혼에 대한 결심이 다시 한번 더 섰는데 이런 제가 정말 예민하고 오히려 이기적인 사람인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듣고 싶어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